네, 안녕하세요. 오늘 김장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김장하러 내려왔고요. 그 이제 토굴 판 거 이렇게 배선을 그 전기를 그쪽으로 가게 하려고 지금 배선을 사왔고요. 벽돌은요 조금 한 이십 개 정도 가져오는 걸로 끝났네요. 그 요거 등을 요걸 하나 샀어요. 이게 좋네요. 아주 밝고 대낮처럼 밝네. 음, 등을 하나 샀고 이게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음, 보면 이게 이제 아주 대낮처럼 그 엘이디로 대낮처럼 밝게 해놨어요. 야간 작업이 요즘은 밤이 길으니까요. 야간 작업이 약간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게 불 비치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이도 실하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괜찮네요. 써보니까 불 박혔는데 아주 좋아요.
요게 그 공구상가 가서요. 어, 이게 칠만 원 가졌을 겁니다. 이거 등을 엘이디로 켜지는 등인데, 어, 이렇게 야간에 그 후레쉬 가지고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 좀 뭐 잃어버리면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 잘 샀다 싶어요. 지금 갖다 놓고 써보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배추를 김장하러 왔습니다. 이게 지금 그 영하로 내려가서 얼마 안 되네.
이게 얼마나 많은 건데 얼마 안 된다고 그래?
이 영하로 내려갈까봐 동네 어르신들한테 이거 뽑아 놓으라고 해가지고 지금 뽑아서 싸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김장을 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일찍 시작해. 다 했네.
예, 뭐 여기 여기는 몇 개는 저 저장고에 넣고 싶다니까 넣으라고 그러고.
예, 이 집에 그 형님이 와서 좀 도와줬고요.
그런 거 자식 우리 신랑 안 해. 할 줄 몰라. 어디 갔어?
어,
이거 실어다 차로 차로 한 번에 실어다 주고. 아이고,
그 제가 지난번 그러니까 이 김장하러 내려가기 전에 그 날씨가 영하로 내려간다고 예보가 나오더라고요.
그럴 줄 알았어. 해 놔뒀어 몇 번. 아, 진짜.
그래서 이 형님한테 전화해서 부탁 좀 했죠. 이거 좀 뽑아 놓으라고 그랬더니 뽑아서 지금 비닐로 씌워 놓은 거예요, 저게.
빠져 넘어진 거 아니라고 막 나 얘네가 아우.
시골 이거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하다 보면 싸워.
그래서 뭐 고생하셨다고 뭐 그날 비온 끝이라 지금
못 싸워.
의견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배추가 맛있대요.
근데 진딧물이 더러 다 그렇지 않고.
그물이 많네.
예, 이, 이런 놈 몇 개가 그러네요. 예.
왜 이놈은 안 해요?
해는 중이잖아요. 낮에요. 이거 몇 개 안 남았어요.
아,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배추도 많고 무도 많고
저장고에 뭐 들어가고 말 것도 없네.
요거 몇 개인가 세서 한번
막상 하고 보니까 많아요.
밀릴 때 해야지, 이거. 그냥
무도 반은 쓰고 반은 저장고에 넣었어요. 배추는 거의 다 했어요.
이거 이거만 봐봐.
저장고에 한 열 포기 미만으로 넣었고요. 여기 밭에가 한 그, 글쎄요, 한 열 포기 가까이 있었죠.
저게지 않아. 저 돌판들이
그 놔뒀고요. 나머지는 다 했습니다.
엄마가 중간에서 해야지. 나는 중간에서 얼마나 안 돼. 작은 아들.
그 형님이 그래도 나 갈 때마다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나와서
고맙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이날도 뭐, 에, 등갈비 사다가 이렇게 식사도 같이 하고 또 수육도 삶아 먹고 했습니다. 이게 갤러퍼가 그, 이 이제 사름구덩이니까 이게 빠지는 밭이거든요. 근데 그냥 뭐 사름구덩 넣고 그냥 뭐 이렇게 차 이런 데서 쓰긴 참 좋아요. 제가 저거를 못 버리는 게 이런 데서 이렇게 그냥 함부로 써도 뭐 부담도 없고 찌그러져도 뭐 그냥 그 개의치 않고 뭐 쓰니까 좋아요. 그런 점이.
조금만 마무리하고 조금만.
그 집사람이 이제 소금으로 이렇게 뿌려서 절고 난 상태예요. 지금 다 절고 난 상태고,
거의 다 끝나가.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그동안 그 다른 일을 좀 해서,
거의 다 끝나간다고.
저거 칠성살이 바쁜가 봐.
예, 좀 그거를 절군 거는 집사람이 다 했어요. 그 소금 뿌리는 거는. 고생 많았어요. 이날 저도 고생했고 집사람도 고생했고. 지금 한 이틀이 지나가는데도 그냥 여기저기 쑤시고 후유증이 있네요.
서울로 가져왔는데 상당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뭐 명이 저 몇 명이에요? 다섯 명이 했는데도 오래도록 했어요. 버무른 거를. 이 지하수가 이렇게 계속 나오니까요. 그냥 스위치 올리면은 막 콸콸콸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이게. 그래서 뭐 씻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여기다 씻으란 말이지, 이렇게.
응, 응.
짝, 이거 짜게?
어, 짝.
이제 절거 놓은 거를 소금에
그리고 이쪽으로 넘겨?
아니, 아직
절여 놓은 거를 이제 씻어서 물을 빼려고 그 불을 엘이디 그 사간 거를 켜놓고 지금 하는 겁니다. 너무 밝고 좋아요. 그 야간에 저렇게 켜놓고 하니까.
어, 잠시만, 잠시만, 빨리 던져.
이거?
응. 이거 세 번, 네 번은 닦아야 돼. 물 버려, 깨끗하게.
이날 많이 혼났어요. 잘 못한다고. 아, 참. 그래도 잘했는데. 네, 그냥 이날은 그래도 날씨가 다행히 푹해서요. 어, 김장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어요. 그리고 물이 그 지하수가 시냇물처럼 계속 그 호스 두 개로 계속 나오니까요.
어, 돌려가면서 계속 헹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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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계속 쌓아 나갔으니까 둘이 했어도, 그러니까 뭐 끝나고 보니까 한 열 시는 됐던데 한 두 시간은 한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보시면 알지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버물러서 그 아들네들 그러니까 두 통씩 주고, 아, 큰아들은 한 통 가져갔네요. 그 세 통 줬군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또 가지고 하고 장모님 댁도 좀 드리고, 뭐 우리 직원도 그 일부 조금 드리, 주고, 또 여러 군데 나눴어요. 그리고 이제 김장을 서울에 와서 했는데, 음, 그 맛있더라고요, 굉장히. 그 맛있고, 지금도 그 오늘 저녁에도 먹었는데 맛있어요. 김자, 요즘 김치에다 먹어요, 계속. 그래서 지금 맛있을 때고요. 또 지금이 제일, 그러니까 김장한 뒤에 이렇게 어, 쉬어지기 전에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사실은. 어, 힘들었어요, 이날. 어, 상당히 힘들었고, 뭐, 어, 토요일 날 일찍 갔죠. 일찍 가가지고 또 제가 할 일이 또 있어서 또 약간 했고, 또 집사람도 나름대로 또 이거 하루 종일 했고, 일요일 날 아침에 이제 잠깐 그 내가 또 잠깐 할 일이 있어서 잠깐 하고 서울로 바로 올라왔는데, 음, 서울 오니까 한, 어, 두 시 정도 됐죠. 그래서, 음, 한 김장을 마무리를 한 네다섯, 한 다섯 시까지는 했네요. 그래도. 하고, 시-, 뭐, 가족끼리 식사하고 이랬는데, 아, 김장하는 게 상당히 그, 이, 큰 일이에요. 일 년 중에 큰 일이죠, 이게. 또, 겨울에 먹어야 할 그 김, 김치지만 큰 일이에요. 그래서 또 해놓으면은 뿌듯하잖아요. 또 겨울에 이걸 그 또 내년까지 먹어야 하니까 또 뿌듯하고, 또, 에, 또 내가 배추를 길러서 내가 김장을 해서 먹는 그런 또 의미도 있고요. 음.
아무튼 이 장소가 예, 좀 작년에 비해서, 이 작년에는 그냥 막 흙, 흙 투성인 데에서 그 비닐을 깔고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도블럭이 있으니까 뭐 이 물을 뿌려도 이렇게 흙 같은 게 안 올라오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올해는 좀 편하게 했어요. 수도가에서 편하게 했어요. 이 토굴에,
무를 넣어볼게요. 안 얻을라나 모르겠네요.
토굴에다 남은 무를 지금 저장하고 있습니다. 이 무를 박스를 밑에다가 나무를 깔고요. 그 위에다가 서울에서 가져간 박스를 놓고 그 박스에다 넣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위에다 보온 덮개를 씌우고 이렇게.
좀 좁아요. 아, 좀만 더 컸으면 좋았는데. 안에서 회전이 안 돼.
근데 저 안에 이거 저장을 해보니까 많이 들어갈 것 같던데요. 뭐, 무, 배추 좀 한 두 박스, 세, 네 박스 해놨는데도 뭐 저 안에 조금밖에 안 차더라고요. 그래도 저장 공간은 충분할 것 같아요. 뭐 내가 특별히 뭐 뭘 많이 하지 않는 이상은. 그 이제 전기를 저 끌어다 놨는데요. 전기는 이제 어 여기서 뭐 등이라도 킨다든가 아니면 뭐 야간 작업을 할 때 불을 켤 수도 있고, 여우에다가 또 하우스를 지을 거니까요. 하우스로도 전기가 갈 수 있게 지금 그 전기 시설은 잘 해놨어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렸죠.
오, 예.
예, 이제 불 들어오나 실험해 보는 겁니다, 지금. 너무 밝고 좋아요, 저 엘이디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등이 너무 좋네요, 이게.
네.
이렇게 하니까 전기를 들어오게 만들었어요.
아, 힘들었어요, 저거 끄는데. 땅을 파고 묻었으니까요.
여기다 콘서트를 만들어 갖고요. 전기를 저쪽에서 끌었습니다. 이렇게 끌어서 여기다 이제 글쎄요, 뭐 용접도 하고 해야 하니까 끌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저장소에다 지금 보온 덮개로 씌워놨고요. 이게 배추하고 무를 넣어놨어요. 자,
온도계도 저기다 달아놓고,
이 안에가
뭐 저렇게 밖으로 나와요.
밖에는 추워도 이 안에는 온화하네요.
저게
온화해요. 작업도 할 수 있고 여기서 이거 켜놓으면. 아무튼
비가 와서 질퍽거려요, 땅이. 이제 저렇게 돗지로 구워서요. 그 아무래도 칠을 해야 하겠더라고요. 저게.
국방색으로 달라고 했더니 국방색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지?
저게 녹도 슬고요. 저게 그 철판으로 절곡했기 때문에 녹이 스-, 많이 슬었어요. 그 비 오는데 녹도 슬고 또, 또 칠을 안 하면 그 위생에도 안 좋잖아요. 녹물 같은 게 발생하면.
국방색 아닌 거 아니에요?
뭐 검정색 같네?
그러니까
아, 국방색 맞네. 맞아요, 맞아.
우중충하게 얘 칠을 안 하면 녹슬어서 안 돼요.
컴프레셔를 저리 가지고 가세요. 컴프레셔를 저기다 놓고 에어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시골로 컴프레셔를 하나 사다 놨어요, 저거를. 그래서 공구 같은데 뭐 먼지 들어가고 하면 털어내야 하니까요. 컴프레셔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컴프레셔를 사다 놓은 걸 지금 컴프레셔를 연결해서 이렇게 에어로 해서 뿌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붓으로 칠하면요, 깨끗하니 안 나와요. 음, 그리고 또 이렇게 흙기로 이렇게 칠하는 거하고는 또 차이가 많이, 많이 나죠.
예, 토요일 날부터 이렇게 와서 이걸 했고요. 이게 국방색으로 칠했는데 국방색인지 뭔지 좌우간 색칠을 하고 열쇠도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이제 무, 배추, 토란 이런 거 저장해 놨습니다. 전기시설도 끌어서 했고요. 전기도 저 위에서 끌어서 했습니다. 땅속으로 다 매몰돼서. 내가 수맥봉 같은 걸로 봐도 굉장히 좋아요, 땅이. 여기 뭐 여기다가 예, 멋있게 좀 꾸며볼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완전 귀농해서 해야지. 아유 힘들어서 이런 것도 좀 하고 했는데 아우 힘들어요. 에, 힘들어. 저, 이렇게 오늘은 낮에 이렇게 가게 되네요. 김장 때문에. 근데 절여서 무를, 아니 배추를 절궈서 서울 가서 버, 버무리려고 일찍 가게 됩니다. 이렇게 일찍 가보긴 또 처음이네요. 한 이 년 가까이 되는데도. 아무튼 뭐 오늘 불가피하게 좀 가게 됐어요. 자, 이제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좀 부탁하고요. 어, 이 낮에 이제 일요일 날 한 열 시 돼가네요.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